그립고 또 그리운 노무현 대통령님, 그날부터 벌써 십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당신을 결코 보내지 않았습니다. 아니, 세월이 흐를수록 당신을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당신이 이 자리에 계셨다면 얼마나 지혜롭게, 얼마나 용기 있게, 얼마나 원칙을 위해 자신을 던졌을까 하는 생각에 그리움이 사무치게 간절했습니다. 새벽 동이 틀 무렵이면, 밤에 별이 빛날 때면 혹시 당신이 우리를 찾아온 것은 아닌지 다시 하늘을 우러러 보곤 합니다. 그 시간을 보내고 우리는 여기 봉하에 다시 모였습니다. 십이 년이 흐르면서 우리는 한 사람의 죽음이 이 역사를 어떻게 바꾸는 동력이 되는가를 새로운 처음으로 경험하였습니다. 돌이켜보면 노무현 대통령님이 처음 국회에서 활동하셨을 기간이나 대통령에 재임하신 오 년이나 짧았지만 봉하에서 몰려드는 시민들과 이야기를 나누셨을 때나 돌아가신 이후에도 끊임없이 당신은 우리의 희망이며 역사의 희망이었습니다. 당신의 삶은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역사의 생명으로 새로운 처음을 만들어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초겨울부터 이듬해 이른 봄까지 당신이 하신 말씀처럼 깨어있는 시민들이 모여 거대한 촛불을 이루고 어둠 속에 있던 세상을 바꾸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빛이 어둠을 이긴다는 것이 역사가 된다고 믿었습니다. 반칙이 결코 원칙을 밀어낼 수 없다는 믿음으로 역사에 맞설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당신이 꿈꾸던 그 사람 사는 세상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촛불혁명은 문재인 정부를 세웠고 지방정부와 지방의회를 송두리째 바꾸었으며 여당 의석 백팔십 석으로 국회를 확실하게 변화시켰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문재인 정부는 노무현 정신을 계승하고 노무현의 길을 따랐고 이제 임기 일 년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사이칠 판문점 선언, 구일구 평양선언, 그리고 싱가포르 북미 정상회담이 열릴 때까지 우리는 당신이 만드신 십사 남북 정상선언의 합의사항들이 마침내 하나하나 결실을 맺을 것이라고 환호했고 뜨겁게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장벽을 하나 넘으면 또 다른 장벽이 우리를 막아섰습니다. 우리는 수없는 장벽에 도전했고 이겨왔습니다. 강물이 결코 바다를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한반도 평화는 반드시 통일로 차근차근 진전해 갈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재임 중에 인용하셨던 큰 새는 바람을 거슬러 올라가고 살아있는 물고기는 물살을 거슬러 올라간다는 말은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역사의 여정을 비유합니다. 노무현 대통령님, 우리가 여전히 당신을 그토록 그리워하는 이유는 당, 당신께서 남겨주신 국가과제가 문재인 정부에서 새로운 진전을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께서 국가의 미래를 위하여 단호한 의지를 보여주신 검찰개혁은 그 어려운 과정을 넘어 공수처를 출범시킴으로써 새로운 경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공수처가 지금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검찰개혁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검찰개혁은 제도가 아닙니다. 권력의 독점이라는 속성을 바꿔 법을 올바르게 집행하고 국민을 보호하고 섬기는 검찰로 다시 태어나게 하는 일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국정의 선택과제가 아니라 절대적 책임입니다. 당신께서는 퇴임을 불과 몇 달 앞두고 당당하게 반드시 언론을 개혁해야 한다는 과제를 세우셨습니다. 비록 참여정부가 언론개혁을 완성할 수 없다 하더라도 이것이 역사적인 과제임을 확실히 만들어 다음 그리고 그 다음 정권에서도 반드시 실천할 것을 국무회의에서 강조하셨지요. 세월이 흘러 정권이 몇 차례 바뀌면서도 언론이 얼마나 무섭게 이 사회를 현혹하고 정치를 황폐화하는가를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언론개혁을 말하는 것은 언론의 역사의 진실을 밝히는 책임을 묻는 것입니다. 언론개혁 없이는 민주주의도 미래사회도 꿈꿀 수 없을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님, 평소 당신 말씀처럼 사회 제도와 문화개혁은 대통령 한두 사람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고통과 좌절을 경험하였습니다. 세계가 팬데믹으로 아직 큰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우리는 앞서가는 방어체계를 운영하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경제정책을 폈고 이제는 집단 면역을 위한 예방정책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 케이팝과 영화는 세계가 인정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교육도 디지털 시대를 앞당겨 새로운 변화를 만들고 이제 오는 이 학기에는 모든 학교가 정상화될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운 노무현 대통령님, 내년 삼월 문재인 정부를 이어갈 새로운 대통령을 뽑습니다. 당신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무리 유능한 또 어떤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그가 원칙을 존중하지 않고 원칙을 짓밟으면서 정권을 잡아서는 국가 발전에도 국민의 행복에도 더욱이 역사 발전에도 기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편의 승리보다 원칙의 승리를 간절히 바랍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대통령만이 아니라 모든 국가 권력이 원칙을 지키지 않을 때 어떤 비극이 일어나는지 이미 여러 차례 경험하였습니다. 원칙의 승리라는 당신의 말씀을 오늘의 정치와 오늘의 사회에서 되새겨봅니다. 보고픈 노무현 대통령님, 우리가 당신을 잊지 않는 것처럼 당신도 우리를 잊지 말아 주십시오. 이 나라 곳곳에 수많은 노무현이 노무현 재단을 만들고 그 회원이 되고 노무현 정신으로 살아가면서 당신의 꿈과 원칙을 지켜갈 것입니다. 부디 그곳에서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당신이 이 땅에 살아계신 한 이 땅은 공정한 사회와 평화로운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리운 노무현 대통령님, 슬픔도 아픔도 죽음도 없는 나라에서 영원한 평화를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삼 일 이재정 재배.